안녕하세요. 따뜻한 이야기와 사연을 전하는 황금빛 동행입니다. 우리는 왜 나이가 들면 불행할 것이라고 생각할까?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삶이 쓸쓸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젊을 때는 꿈을 꾸고 중년에는 가족을 위해 살아가지만 노년이 되면 후회와 외로움만 남는다고 말하죠. 그래서인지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불행해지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사실 이러한 생각은 사회적으로 형성된 인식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젊음이 최고라고 배우며 성장합니다. TV 광고에서는 젊고 활기찬 사람들을 중심으로 제품을 홍보하며 영화와 드라마에서도 대부분의 주인공이 젊은 층입니다. 반면 노년층은 종종 고독하거나 약한 존재로 묘사되곤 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 행복이 줄어든다는 생각이 자리 잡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변화는 부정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신체적인 변화, 경제적 부담, 사회적 관계의 축소 등이 노년기의 삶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나이가 들수록 신체 기능이 저하되고 만성 질환을 겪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경제적 불안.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들거나 사라지며 생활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 단절. 직장 동료와의 관계가 끊어지고 친구들도 점차 줄어들며 가족과도 자주 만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현실적으로 고려해야 할 문제들이 많지만 모든 노인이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행복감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노년을 불행하게만 바라볼까요? 우리는 나이 듦을 잘못 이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노년은 힘들고 불행할 것이다라는 인식은 단순한 편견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은 나이가 들수록 만족도가 증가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 노년이 되면 경쟁에서 벗어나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젊을 때는 직장, 학업, 인간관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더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하고, 더 높은 연봉을 받아야 하고, 더 나은 집을 마련해야 한다는 부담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경쟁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더 이상 승진이나 성과에 대한 압박을 받을 필요가 없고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으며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은퇴 후 진짜 내 삶을 찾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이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2. 나이가 들수록 삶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할 수 있다. 젊을 때는 물질적인 성공과 외적인 평가가 중요하게 여겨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가족과의 시간, 자연 속에서의 여유, 단순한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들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경우가 많지만 노년이 되면 오히려 현재를 즐길 줄 알게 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의 사람들은 긍정적인 감정을 더 자주 경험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덜 느낀다고 합니다. 이는 나이가 들수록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발달하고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67세 이만수 씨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의 고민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7세가 된 이만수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오로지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자식들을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었고 남들처럼 성공하고 싶어서 밤낮 없이 달려왔죠. 그리고 결국 원하던 목표를 이뤘습니다. 괜찮은 연봉을 받으며 직장에서 인정도 받았고 자식들도 훌륭하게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은퇴하고 나니 허전함이 몰려오더군요. 처음엔 아내와 여행도 다니고 그동안 못해본 취미도 배우면서 즐거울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하루가 무료해졌습니다. 친구들도 각자 바쁘고 자식들도 자신들의 가정을 꾸리느라 저를 찾는 일이 드물어졌죠. 그럴 때면 문득 이렇게 살다 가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젊었을 때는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거야 라고 믿었는데 이제는 그 돈을 써도 예전처럼 기쁘지가 않네요. 최근에는 아내와 함께 새로운 활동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가까운 공원에서 아침 운동을 하고 동네 도서관에서 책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예전처럼 목표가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사람들과 어울릴 기회가 줄어들어서일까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삶을 꾸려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저도 활기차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싶은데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게 남은 삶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이만수 씨의 사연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사실 이 고민은 많은 분들이 공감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행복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걸까요? 많은 연구에서 나이가 들수록 행복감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하버드 대학교의 성인 발달 연구는 무려 80년 이상 진행된 장기 연구인데, 이 연구에서도 인생의 후반부가 오히려 더 만족스럽다는 놀라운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행복 곡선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행복도는 생애 주기에 따라 특정한 패턴을 보입니다. 2030대에는 젊음과 가능성으로 행복도가 비교적 높게 시작하다가 4050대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가장 낮은 지점까지 하락합니다. 이 시기에는 경력, 가족 부양, 노후 준비 등 여러 책임감이 중첩되어 스트레스가 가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60대 이후부터는 행복 곡선이 다시 상승하기 시작해 노년기에 새로운 행복의 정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연구는 이러한 패턴에 대한 심리적 메커니즘을 밝혀냈습니다. 노년층은 젊은 층에 비해 긍정적인 감정을 더 자주 경험하고 부정적인 감정은 덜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젊을 때는 사회적 비교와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불안감을 느끼며 살아가지만 나이가 들수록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불필요한 걱정이 줄어듭니다. 또한 삶의 유한함을 인식하게 되면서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유자형 행복 곡선에서 정확히 어느 시점이 가장 행복한 나이일까요? 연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70대 초중반이 가장 행복한 시기로 나타납니다. 영국 런던 정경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이는 73세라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82세까지도 행복감이 계속 상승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행복은 단순히 나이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 상태, 경제적 안정, 사회적 관계, 개인적 성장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 결과가 공통적으로 말해주는 것은 나이 듦이 행복의 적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행복으로 가는 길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만수 씨와 같은 분들이 나이 들어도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중요한 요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경쟁과 비교에서 자유로워진다. 젊을 때는 직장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기 위해 경쟁해야 합니다. 하지만 60대 이후가 되면 더 이상 직장 내 경쟁이나 사회적 비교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남들보다 더 잘 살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2. 소소한 행복을 더 잘 느낀다. 젊을 때는 큰 목표를 이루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면 작은 것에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정원에 핀 꽃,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같은 순간들이 오히려 더 깊은 만족을 줍니다. 3. 인간관계가 더 깊어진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의 질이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만 노년이 되면 진정으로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가식 없는 대화, 서로의 존재만으로 위로가 되는 관계가 생기면서 삶이 더 따뜻해집니다. 4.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며 삶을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그림을 배우거나 여행을 다니면서 제2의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5. 건강관리를 통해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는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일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건강한 식사를 하면서 몸을 돌보면 나이가 들어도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만수 씨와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오늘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후반부가 오히려 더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하루하루를 더 소중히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앞으로의 인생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포클레스는 한 사람이 진정으로 자신을 알게 되는 것은 노년기에 이르러서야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이 오래된 지혜는 우리에게 나이 듦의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젊음이 아름답다면 노년은 더욱 깊이 있고 풍요롭습니다. 우리는 늘 젊음만을 추구하는 사회에 살고 있지만 실제로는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요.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삶의 소소한 행복을 발견하는 눈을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황혼기는 결코 쇠퇴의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지혜가 꽃피는 시간입니다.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시간이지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매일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기쁨을 느끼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삶의 매 순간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다가오는 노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은 행복과 만족을 경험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나이가 들면서 더 행복해지고 있나요? 혹은 어떤 나이가 가장 행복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나누어 주시면 더 풍성한 대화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와 댓글로 더욱 풍성해지는 황금빛 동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